안녕하세요. 깨도남의 시골 아재 생활. 우드슬랩이 되게 유명하죠. 요새 사람들 원판 통 그 멋진 나무 무늬 나오는 수많은 종류의 나무의 원판을 잘라서 만든 멋진 긴 테이블, 이런 것들을 우드슬랩이라 하는데, 가격이 많게는 100만원, 200만원, 뭐 300만원 이럽니다. 굳이 제가 좀 그렇게 좋은 우드슬랩을 사용하기보다는 이렇게 집성판으로 우드슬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것은 멀바우인데요. 한 장당 11만 5천원? 11만 5천원에 샀습니다. 우드슬랩 같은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볼까요? 고고! 드디어 일단은 다 잘랐습니다. 진짜 짜투리 조금 남았습니다.
어제 붙이는 것을 촬영했어야 하는데요. 날씨 더워가지고는 할 수가 없었어요. 긴 탁자 테이블 상판을 완성했습니다. 자, 상판 보이시나요? 예, 멀바우 집상판입니다. 두 장 붙였고요. 옆으로 포인트로 이렇게 나무를 포인트로 댔습니다. 그리고 집상판 짜투리로 다시 다리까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25만원으로 250만원 같은 우드슬랩 테이블, 긴 테이블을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